안녕하세요. 여정쌤입니다. 저는 중국어와 한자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번에 중국어 발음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유튜브 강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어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발음을 체계적으로 배워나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중국어를 공부하게 되면요, 제일 먼저 접하게 되는 용어들이 있는데 그 용어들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위. 자, 한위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푸통화, 그 다음 간화자, 그리고 한어병음입니다. 자, 여기서 한위라고 하는 거는요, 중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 한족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다라는 의미에서 한족의 한자와 언어의 어자를 써서 한위라고 합니다. 중국어로 한위, 한어예요. 근데 중국어 발음이 한위가 돼서 한위라고 그대로 표기를 했고요. 그 다음 푸통화라는 거는요, 현대 중국어의 표준어를 말합니다. 중국은 워낙 땅이 넓고 많은 민족들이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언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언어들을 다 이해하기 힘드니까 표준어를 제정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 표준어를 중국어로 푸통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 간화자는요, 복잡한 한자를 획을 줄여서 쉽고 간략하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간체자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간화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이 한어병음인데요. 이 한자를 읽으려면 그 한자에 대한 발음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발음을 읽기 쉽게 로마자를 빌려서 표기해 놓은 것, 그것이 바로 한어병음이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어병음을 이제 배워볼 건데요. 한자를 읽기 위해서 로마자를 빌려 표기했다 그랬잖아요. 한자는 뜻을 나타내는 글자이기 때문에 한자 자체를 보고 어떻게 읽어야 될지는 굉장히 어려운 숙제죠. 그래서 그 한자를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로마자를 빌려서 표기한 게 바로 한어병음이라는 겁니다. 네, 영어처럼 표기되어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영어가 아니라 로마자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네. 자, 그럼 이 한어병음, 지금 아래 보시는 것처럼 나라 국자가 이렇게 원래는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랑 좀 모양이 달라요. 이렇게 획을 줄여서 간단하게 나타낸 글자를 간화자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나라 국자를 중국어로는 어떻게 발음을 할 것인가? 그 발음을 할 수 있도록 로마자를 빌려서 표기한 것, 이것이 바로 한어병음이라는 거죠. 이 한어병음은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먼저 음절의 맨 처음에 오는 이 파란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성모라고 합니다.
네, 성모는 총 스물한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성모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초록색 부분, 여기를 운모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운모는 총 서른아홉 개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우리가 좀 더 자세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기호가 있는데요. 이거는 바로 성조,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가 함께 표기됩니다. 이게 바로 한어병음이라는 거죠. 네. 자, 그렇다면 이 한어병음 중에서 우리가 운모를 먼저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중에서 단운모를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단운모라고 하는 거는요, 지금 중국어 운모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여섯 개로 하나씩 되어 있어요. 여러 개가 격 있는 게 아니라 하나만 되어 있는 운모이기 때문에 단운모라고 부릅니다. 자, 이 단운모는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영어처럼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요 순서대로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에이비씨도 순서대로 외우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이 운모도 순서대로 외워주시면 나중에 여러 모로 활용하기가 쉬워집니다. 네, 먼저 이 단운모들 어떻게 발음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단운모 아라고 합니다. 자, 이 아라는 단운모는요, 우리말의 아와 굉장히 비슷해요. 하지만 실제 우리말보다 입을 조금 더 크게 벌려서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턱을 아래로 좀 내려서 발음한다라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아, 아. 네, 우리는 그냥 입을 크게 벌리지 않고도 그냥 아 하고 말을 할 수 있지만 중국어는 입을 좀 더 크게 벌리고 소리를 좀 더 울려서 낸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아. 네, 두 번째는요, 오라는 건데요. 영어에서 그냥 오 하고 우리는 그냥 오 하지만 중국어에서는요, 오에서 어로 살짝 넘어가는 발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입 모양도 처음에는 오로 시작해서 끝날 때는 약간 으어라는 소리에 가깝게 낸다는 거죠. 읽어볼게요. 오, 오. 네, 그래서 오 하고 끝내지 않고 끝에 어라고 살짝 연결해 준다는 거, 우리말과 좀 다른 부분이에요. 꼭 기억해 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오. 네, 근데 나중에 다른 모음과 결합이 될 때는 소리가 약간 변할 수는 있지만 단독으로 발음할 때는 꼭 오어라고 한다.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은 자, 이 이가 영어에서는 에라고 소리가 나지만 중국어에서는 에라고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 발음은요, 으어라고 해요. 그래서 으로 시작해서 약간 어, 오어처럼 어로 살짝 넘어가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으에서 시작해서 살짝 입을 조금 더 벌려줍니다. 어가 되겠죠. 그래서 으, 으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마찬가지로 으에서 어로 소리가 연결되면서 가볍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으어, 으어. 네, 그래서 영어랑 비슷하기 때문에 에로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이 으어는요, 나중에 에로 소리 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건 우리가 뒤에서 따로 배울게요. 어쨌든 이, 이게 하나 단독으로 쓸 때는 으어로 발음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 다음은 인데요. 네, 이 발음은 우리 발음하고 비슷해요. 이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우리말 이보다 조금 더 입을 옆으로 벌리면서 입꼬리를 살짝 위로 올려주듯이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입을 양옆으로 벌리면서 위로 살짝 당겨서 올려주는 느낌. 다시 해볼게요. 이, 이. 네. 자, 이라는 발음을 할 때는요, 혀끝이 아랫니 뒤쪽에 살짝 닿는다라는 거죠. 자, 발음하실 때 나의 혀 위치가 어디에 있나 한번 생각을 하면서 발음을 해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이, 이. 네. 자, 그 다음은 우인데요. 자, 이 우 발음은요, 우리말의 우랑 비슷해요. 근데 우리말보다 조금 더 입을 동글게 말아서 내밀면서 우 하고 소리를 좀 더 울려서 낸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우, 우. 네, 그래서 입이 동그랗게 앞으로 살짝 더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이 발음이 우리말에 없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중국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발음인데요. 유 위에 점이 두 개 찍혀 있어요. 그래서 요 발음은 앞으로 제가 유땡땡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유땡땡이라고 하면 요 발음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발음은 우선은 입 모양이 우랑 비슷해요. 네, 우처럼 발음을 하고요. 혀의 위치는 우리가 아까 전에 이를 발음할 때처럼 아랫니 뒤쪽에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입 모양은 우를 합니다. 그리고 혀의 위치는 이 발음했던 것처럼 아랫니 뒤에 살짝 붙여요. 자, 입 모양이 우로 만들어졌으면 그 상태에서 소리는 위라고 냅니다. 근데 우리가 위 하면 입이 옆으로 벌어지잖아요. 근데 입 모양은 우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위, 위. 네, 자, 요거 발음하다 보면 이게 소리도 흔들리고 입 모양도 이렇게 좀 움직여요. 그래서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 오 그대로 고정한 상태로 계속 소리를 내는데요. 어, 쉽게 발음하기 위해서 우리가 휘파람 불 때 휘 할 때 입을 계속 이렇게 오므리고 있잖아요. 그 느낌을 살려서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위. 자, 안정적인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길게 소리를 뱉어주세요. 위.
우, 네, 내 입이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동그랗게 그대로 멈춰 있다라는 거. 요게 바로 이 위 발음의 포인트입니다. 네, 자, 요렇게 오늘 우리 여섯 가지 단운모 공부해봤는데요. 네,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다시 여섯 개 운모 연습을 해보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성조와 이 단운모를 연결해서 발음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